자 지금 아침에 와이아키 섬을 가려고 나갔습니다. 버스 정류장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지금은 몇 시야? 7시 반. 애들 빼고 정류장에 도착을 해서 포카드를 들고 N X 기 번을 탑니다. 저도 버스는 처음 타봐 가지고. 1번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버스에서 내려서 어, 페리를 타고로 이동하고 있어요. 저기가 페리 정거장이에요. 너무 이쁘죠? 어, 햇살 너무 좋다. 오, 오, 오. jin Jang Yu-Jin and Yeong-Sung, yes. Sure. So it's two tickets here? Yeah? Yes, thank you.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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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 12? 11, 12, so just oh, yes. close the doors. Close the doors. There will be people lining up already, so you will see yes. that Yes, what, what time does it? Uh, so, next one is 9 o c l o c l o c k Yeah, it's u s y n o So, i t o e b o e c a o s t can t k i n y g r o e s e a h e a I p l r e a d y t h n k y u t n o u t h y o t h a Thank you. t h a n you. Thank t a n k o u t o t h you. t a n k you. h a you. t h a n you. t a n k h a n k you. t a t h you. t a n k you. h n y o t h you. t a t h a n you. t a n t h a k y o a n k y t h u t h o h a you. t a t h n you. Thank you. Thank you. a n k y o h a o u t h a y o h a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 o a k y o h a n k y o a n y Thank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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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h a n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 11 1러 오늘 사람이 벌써부터 왔네. 와 아, 땡큐. Nice to see you a <laughs> 드디어 배를 탑니다. 근데 출발은 20분이 나지 않아 어디 2층으로 갈까? 제발, 제프이 올라가야 돼. 엣지사 2층으로 올라가. 어, 이쪽, 이쪽, 이쪽. 아이, 굿모닝. 우리는 2층으로 가보겠어요. 여기 앉아? 안에 갈까? 어, 거기... 아, 기 있다가 저기 바깥으로 한 번씩 나갔던데. 싸 가지고 어. 버스. 버스를 타러 이제 갑니다 투어 버스 <laughs> Hello, hi, good morning. Is it okay? But... f 이건 아니야. 어디서 와서 래? 예, 저 just line up down here. 예, 예, thank you. 예. 자, 앉. 어, 쪽에 타. 옆쪽에. 그래. 아주 빨리 타고. 빨리 내리고 이제 버스 차고 타고 네. 무한 버스를 타고 투어를 시작합니다 우리는 네. 아, 여기서 여길 타고 주주주주주주주 여기까지 가서 돌아서 나올 예정입니다 여기까지 40분이 걸린대 네. 아. The seatbelts are not decorations, but Some really flash houses around here. They also divided it into lifestyle. See, they've got a lot of great finds in various stages <laughs> <laughs> of there. <growth. laughs> <laughs> <laughs> one thing about on the island here, they are not afraid to rip us. which is now the main restaurant building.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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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verick is one of the few entirely fancy things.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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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아세이 저렇게 달려오는구나, 도도가. 여기가 여기 섬에서 제일 유명한 식당이랍니다. 자, 잠깐만, 여기서 찍 아, it's okay. 아, 오, okay, y yeah, thank you. 나 하나, 둘, 셋. 끝? 끝. 여기가 와이에케 섬에서 가장 유명한 와이너리 겸 레스토랑 이라고 합니다 Mudbrick 진흙벽돌이라는 아무튼 뭐 그런 뜻이죠 너무 예뻐 우리한텐 20분 밖에 시간이 없어요 다음 버스를 타려면 아 예쁘다 다 예약이 찼어. 여기 앉아서 와인 한잔 먹으면 너무 좋겠다. 화장실도 예쁘다. 우와. 세상에. 여긴 다 예약소인가 보다. 와, 야. 와인 좋아하는 사람들은 여기 와서 이걸 즐기면 어? 너무 예쁘다, 여기. 아, 여기도 오 마이 갓. 이 와이너리가 이렇게 여러 개의 식당이 쫙저 끝까지. 오늘 어, 날씨가 안 좋으니까 이게 화면에 아름다움을 담을 수가 없습니다. 안타깝다. 너무 흐려. 합니다 저. 예스. 땡큐. 땡큐. 사랑이 많네 오. 는 넘버 스리 정거장에서 내렸습니다. 또 분위기가 다르네. 뭐가 있어? 뭐야? 여기 뭐 아무것도 없어 왜? 주 안에 <laughs> 들어가보자. <laughs> 여기 무슨 빵집이 하나 들려서 배고파서 일단 점심 먹기 전에 빵을 하나씩. 자, 봐봐. 나는 아몬드 프라사. 이 뭐지? 맛있겠다, 파이야. 엄청 달달한 음, 파이 먹어봅시다. 음, 맛있다. 맛있어? 음, 음. 달아? 너무 달아? 해봐. 너무 달아? 아봐 음, 맛있게? 음. 음, 음. 음. 음, 맛있어, 근데. 너 음. 어, 근데 아몬드 크라스 너무 맛있는데? 음. 옆에 크레페 맛집이었어. 응. 크레페 하나 주문을 해 보겠습니다. 아니요. 제가 어디로 갈라? Yes. This is not your one. 네, I... o no, actually you have a... I live at i c e l a, a n m Yeah. f o t e m a f o t e m a I I have been here f o t i m a Okay.

음. 음. 아 그냥 하나만 오오또들네아약 쌩크 감사합니다. 야, 땡큐 박이 마스야아저진장의 스타일로 하나를 구어게 갔습니다. 오저 버스 갔어. 이 저거 탔어야 되는데 20분 또 기다려야 되네. 버스 가버렸네. <laughs> 저기 가버렸어. 지금 가고 있어. 이야. 페페. 안에 들은 건 바나나 와 치즈 음, 맛있어. 야. 호떡. 호떡. <laughs> 치즈 호떡. 꿀 들었다. 오. 바나나 호떡. 바나나 호떡. 어봐 음, 짱 너무 좋지 냐 바나나 향이지. 응. 바나나부터 같지 않아? 알지? 응. 아 응. 근데 심플해. 자, 투어 버스 세 번째 정거장은 저런 먹거리 빼고는 딱볼게 없네요. 배고프면 잠깐 들려도 될것같아세 번째에서. 여기 이렇게 버스. 이렇게 패키지. 하면 저 표시가 돼 있는 데서 버스를 타면 돼. 기사님이 친절하게 엄청 설명해 주는데 못 알아듣고 있어. <laughs> 안타깝다. 어, 이제 7번 정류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대충만 알아들었는데. 일대와탈것만 알아들으면 돼요 아, 여기 네. 넘버, 넘버, 넘버 세븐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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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버스는 계속 서다 20분에 한 대씩 훌리안 운전기사님을 등 뒤로 하고 우리는 넘버 나인 여기 나인에서 내렸습니다 여기 바닷가야 아이스크림도 있고 바닷가야. 바다는 지겹도록 보고 있지만, 보아도 봐도 예쁘네. 이게 또 다른 빛이야. 아, 너무 예쁘다. 분위기가 다 달라. 차와 차! Oop. Oh, oops. Oh so this is O Tangy Beach. Very popular. Uh -huh. yeah. Also the poachers step. And the taintless. Yeah. Spontaneous. Winery and Dinery. The vineyards are part of the uh, tantalus. 안녕하세요. 서브스엘. 서멀 브로콜리. 안에는 씨브리즈더 어떤 다른 와. 고도. Really thank y o 미지암. 미지암이. 아이고. 문이 닫혔어 아, 날씨 너무 좋아져서 갑자기. 와! 먹구름 없어졌어 먹구름이 없어졌어 그러네, 여기는 어아 모자도 안 갖고 오고 선글라스도 안 갖고 오고 옆에 골프장인데 허, 저 남자 혼자 전세 내고 황제 골프 쳐 너무 부럽다 에이. 어디로 가야 되지? 12번에서 내렸어야 되는데, 10번을 착각해서 내렸는데, 여기, 오 생각지도 못하게, 맥주. 가 있는 것 같아, 와인도 있고. 와, 궁전 같아, 궁정. 오, 올리브 나무. 올리브 나무야. 와, 올리브가 엄청 많이 열렸어. 이걸 테스팅 할수 있다 i n g our sita. Captcha. Yeah. So, h a n 포도가 주로 진짜 좀 작고 와인을 만드는 포도는 l 종이 뭔가 다른가? 근데 네, 여기가 조금 비싸고요. 더 좋은 데가 나타날까 봐 여기서는 킵을 하고 안 먹기로 했습니다. 갑시다. 근 네, 너무 이뻐. 무슨 이태리 부잣집 같아. 어? <laughs> 이태리 그 영화에서나 보는 그 <laughs> 안에서. 어 가든이 있고 <laughs> 이 <이리> 리오나라 <laughs> 이 동네는 거의 와이너리 고급 식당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 밑에 보이는 데가 다 포도밭이야 다 포도밭 선글라스를 안 갖고 온게아 천치 한이 됩니다 한이 계속 기뻐 음 <laughs> 올리브 나무가, 오, 진짜 올리브가 많이 열렸네. 송, 올리브. 올리브. 어, 송중기네, 이태리 집에, 이태리인가? 어디야, 걔가? 송중기가 사는 데가 어디야? 이탈리? 이탈리, 가든에 그렇게 많다는, 어, 올리브. 이야, 갑시다. 갑다. 우리는 또, 12번에서 내려서 여기서 점심을 먹을 거예요. 여기는 아추 아치 와이너리. 자, 우리의 원픽입니다. 이쪽은. 거고고 나이스 뷰. 오클랜드 시내가 한눈에 보이네. 우와. 저이 스카이타워가 보이네. 우리가 저 끝에서 배 타고 왔죠. 야, 멋있다. 제주도네, 제주도, 진짜. 자. 하이하이 여기에 점심을 먹으려면, 여기를 가라고 했어. Yeah, two. Oh, okay. I didn't book. Did yeah. It. Okay. Yeah. I've got outside tables. Yeah. The outside. And yeah. There. It's good. Yeah. yeah. I want a nice view. Oh, good. Oh, here. Can I? See? Oh, nice. Perfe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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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Yeah. Good. yeah. Oh. Would you like some tap water or sparkling? Uh, just to water. Yeah. Yeah. Good. Yeah. Thank you. Yeah. Wow. 맥주와 와이너리에서 시킨 와인이 한잔 나왔습니다 먹어보갔어 역시 어 맛있어 맛있어 어어 어. 음식이 나왔어요. 이거는 크리스피 포크벨린인데 쪄가지고 살짝 튀거 같고 양파 절임하고 이거는 리조트 되게 양이 적구만 <웃음> <에이>. <웃음> 이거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laughs> 응. 응. 이렇게? 소소. 이거는... <laughs> 김치가 있어야 돼. 어이, <laughs> 음, 트러플이네. 음, 음, 어좀 짜다. 근데 음. 네, 괜찮아. 음. 트러플향 너무 좋아. 밥을 먹고 막 나오면서 다른데 가냐고 사진을 못 찍었어요. 우린 다시 3번으로 15번에서 내렸어요. 15번에서 내려서 이제 여기 15번. 내려서 다시 3번 들렸다, 2번 들렸다가 집으로 갈 겁니다. 여기 약간 오면서 못 들렸던 데를 다시 들리고 싶어서 내렸어요. 어, 아이스크림. 아, 어, 여기 동네가 너무 예쁘다. 아기자기하고. 어, 여기 좀 들려보자. 얼마야? 2 4사이야 <laughs> 아이고야. 오 바다뷰야. 너무 좋다. 아우 너무 이쁘다 여기 타운이. 제주도 같기도 하고 약간 오키나와 오키나와 분위기가 조금 많이 나기는 하네. 나무를 보면 제주도 하와이 그치 하와이 하와이 같기도 하고. 이 투어 버스는 아주 20분에 한 대씩. 진짜 이동하기는 너무 편리하네 이 패키지 끊어가고. 모자를 하나 겟했습니다, 둘이. <laughs> 모자를 샀더니 바람이 너무 불기 시작했어. 지금 모자를 산 의미가 없어. 날아갈 것 같아. 야, 모자를 산 의미가 없어졌어. 29분이나 주고 샀는데 와이에케 기념으로 어, 그 아줌마가 얼마나 썰을 풀어서 나를 사게 했는데. 우리는 모든 일정을 마감하고 다시 이제 마지막 버스. 아이고 아이고. 페리 타는 버스 아니야. 페리를 탈수 있는 한국로 가는 버스를 타기 위해서 가고 있어요. 아, 더워. 아, 날씨는 진짜 너무 좋네. 아, 바람이 장난 아니다. 요. 이렇게 키위뱅크, 키위뱅크, 뉴질랜드 사람들을 키위라고 부르는데 키위뱅크 보면 막 키위버거, 키위슈퍼마켓 이런 것들이 한 번씩 눈에 보인답니다. 오. 결국은 모자 아. <laughs> <laughs> 아, 아. 방공호처럼 버스 기다리는 거 여기 아 근데 여기 들어오면 또 더워 아이고 맹기적거리는 바람에 페리가 또 가버렸어요 한 시간을 더 기다려야 돼 음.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집에 갈 페리를 한 시간 기다리겠습니다. 오늘 여행 끝.